옮겨. 아이고, 이거 찾느라고 또 밤 꼴딱 샜다니께. 성님들 쇼핑 고민을 대신 싹 풀어주는 골라주는 아저씨요. 화면에 아이템들 번쩍번쩍하니 참 곱지 않요? 이번 주에도 그 넓디넓은 알리를 헤매고 댕기면서 핫템, 꿀템, 가성비 끝판왕들만 기가 막히게 골라온겨. 성님들 시간하고 돈을 확 아껴줄 오늘의 보물들 본격적으로 달리기 전에 좋아요 한번 찰지게 눌러주면 센스쟁이구먼. 그럼 바로 출발이야. 이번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형 디디파이 대시캠 제트 오십 프로 사 케이 블랙박스인디 전방 사 케이, 후방 천팔십 피 듀얼 채널로 모든 각도 선명하게 기록해주고 와이파이 육으로 영상 전송도 빠른겨. 나이트비스 이 점 영 기술에 에이아이 아이에스피까지 더해 밤에도 환히 보이는 거요. 아다스 이 점 영으로 운전도 안전하고 음성 제어로 사진 찍어 한마디에 딱 저장되고 지피에스도 내장돼서 경로 속도 다 기록해주는 거요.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도 넉넉히 지원하고 슈퍼캐패시터의 극한 온도도 안심이요. 포지 클라우드 박스 달면 원격으로도 내 차 지켜볼 수 있는 아주 스마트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펀샵 magnetic grip인디 핸드폰으로 셀카 찍을 때 아주 딱 좋은 녀석이요. 인체공학적으로 생겨 손에 착 감기고 사용감도 좋고 에이비에스랑 피씨, 알루미늄 합금 써서 튼튼하고 무게도 백구 그램이라 오래 들고 찍어도 부담이 없는겨. 리모컨도 똑 떼어 쓸 수 있어 멀리서도 편하게 사진 찍을 수 있고 블루투스로 웬만한 폰이랑 척척 연결되니까 편리야. 매그네틱 방식으로 폰에 착 붙고 기능도 막 확장해서 다양한 환경에 요긴하고 휴대하기 좋은 컴팩트한 크기라 가지고 다니기도 좋은겨. 셀카 자주 찍거나 셀카봉 찾는 분들은 요 펀샵 magnetic grip 꼭 한번 눈여겨봐요. 기특한 물건이요. 이번 제품은 조이보스 조절식 자석 유리창 클리너인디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색깔도 회색하고 주황색으로 세련됐고 튼튼한 재질의 수세미 패드까지 달려서 오래 쓸 수 있고 telescopic 막대가 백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백사십오 센티미터까지 쭉 늘어나고 자력도 저절로 조절돼서 얇은 유리부터 두꺼운 삼겹 유리까지 싹 청소할 수 있는 거 아니고서 고층 유리창도 쉽게 닦게 와이퍼 머리가 돌아가고 수직으로도 시원하게 잘 닦이는겨. 확장 막대 분리해 손으로 낮은 유리 닦을 수도 있고 아주 똑똑한 놈이요. 안전 로프도 든든하고 자력도 삼중으로 아주 세니 덤벨 무게도 거뜬히 견뎌서 떨어질 걱정은 없고 막대 기어 덕분에 와이퍼가 회전도 잘 돼서 유리 구석구석 사각지대 없이 깨끗하게 닦이고 scraper도 커져서 아주 깔끔하게 마무리되는구먼. 오 밀리미터부터 삼십오 밀리미터까지 유리면 뭐든 오케이인디 단층, 이중, 단열 유리는 물론이고 건축 유리까지 싹 다 쓸 수 있는 놈이요. 근데 뭐 잊은 거 없는겨? 좋아요 말이요. 한번 눌러주면 힘이 나겠는디 말이요. 이번 제품은 전기 치즈 강판 가져왔는디 휴대용 샐러드 메이커 제이티 삼육삼일인디 요거 아주 요긴하니 주방에서 아주 그냥 효자요. 요리 시간을 확 줄여주는겨. 사십 와트 전기로 돌리는 로터리 slicer shredder라서 야채고 과일이고 뭐든지 싹싹 갈아주고 샐러드 만들기도 딱이고 칼날도 무려 네 가지라 치즈나 채소 원하는 대로 굵기 조절해서 썰고 모양도 이쁘게 만들 수 있고 작동 쉽고 안전해서 주방 필수품이요. 손 다칠 걱정 없고 설거지도 편하고 에이비에스하고 피피하고 스테인레스 재질이라 튼튼하고 오래 쓰고 맘에 드는구먼. 무게도 칠백 그램밖에 안 나가니까 가볍게 쓰기도 좋고 주방 여기저기 옮기기도 편이야. 이거 있으면 요리 재미 아주 쏠쏠할겨. 엘엠이티제이엠에이가 요리 재밌게 해준다니 요 녀석 한번 써봐요. 아주 그냥 요리 고수 되는구먼.
이번 제품은 썬더딜 네이티브 천팔십 피 프로젝터 티디에이칠 더블유인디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먼지 막아주는 완전 밀봉 광학 엔진이라 화면에 검은 점 걱정 없고 고장도 덜 나고 유지 보수 편하니께 램프도 오만 시간이나 오래가서 아주 든든냐. 안드로이드 십삼에 램 이 기가, 롬 삼십이 기가라 앱도 빠릿하게 돌아가고 영화도 실컷 볼 수 있고 와이파이 육에 파이브지 듀얼 밴드까지 지원해서 인터넷도 빠르고 끊김없이 영상 보고 폰 화면도 쉽게 띄울 수 있는겨. 초점도 지가 알아서 척척 잡고 화면도 비뚤어진 거 알아서 싹 고쳐주고 장애물도 피하고 커튼도 알아서 맞춰주니께 막 손댈 필요 없이 진짜 편이야. 밝기도 만 구천 루멘이라 대낮에도 선명하고 풀에이치디 화질의 사 케이 영상까지 거뜬히 돌려주니 눈 호강 제대로 하는구먼. 소음도 삼십구 데시벨 아래로 조용해서 밤에 봐도 거슬리지 않고 블루투스 오 점 영이라 스피커나 이어폰 연결도 쉽고 내장 십 와트 스피커도 빵빵하니 따로 안 써도 되는겨. 유에스비로 피디에프 문서도 바로 볼 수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등 여러 기기랑도 잘 연결되니 아주 만능이요. 이번 제품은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 울트라, 에스 이십사, 에스 이십삼, 에스 이십이, 에스 이십일 플러스, 에이 오십오 오지용 정품 소가죽 폰 케이스인디 요거는 흔한 케이스가 아니요. 백 퍼센트 천연 소가죽으로 손에 착 감기는 촉감 좋고 쓰면 쓸수록 깊이 있는 멋이 더해지는 놈이요. 쥐었을 때 그립감도 일품이고 부드러워 사용하는 내내 기분 좋은 거 아니겠어? 안쪽은 튼튼한 피씨하고 티피유 재질로 꼼꼼히 감싸줘서 먼지 스크래치 걱정 없고 혹시라도 떨어뜨려도 폰을 꽉 붙들어주고 충격 흡수도 잘 되고 폰 모서리까지 든든히 보호되고 화면보다 살짝 높아 액정 보호도 확실이야. 손으로 직접 만들어 마무리 깔끔하고 고급진 멋이 뚝뚝 떨어지는디 폰에 딱 맞게 디자인돼서 카메라 구멍하고 지문 인식, 전원 버튼, 충전 단자까지 모든 위치가 오차 없이 제자리에 딱 맞춰줘서 폰 쓰는데 불편함이 없구먼. 괜히 비싼 폰 샀다가 케이스 대충 끼우면 폼도 안 나고 모양새가 영 안 좋잖요. 요 케이스 하나 씌우면 폰 스타일 확 살고 안전하게 보호되고 선물로도 딱인디 받는 사람도 감동할겨. 스마트폰도 이제 패션인디 이런 진짜배기 소가죽 케이스는 있어야 품격이 확 올라가는 거 아니겠어? 이번 제품은 자동차 뒷좌석 전동 에어매트리스인디 여행 갈 때 아주 딱이요. 내장 펌프가 있어서 원터치로 삼에서 오 분이면 뒷좌석이 바로 평평한 침대로 변하고 여행이 편해지는 거요. 차 곡선에 딱 맞아서 안전벨트도 문제없고 대부분 차에 호환되니까 걱정 없고 보들보들한 플록 원단이라 잠잘 때 편안하고 접으면 트렁크 자리도 거의 안 차지하고 쿠션으로도 쓸 수 있으니 아주 실용적이요. 이백 킬로그램까지 튼튼하게 버티니까 어른들도 든든하니 편하냐. 이번 제품은 붐낚시 알지원 플라이 낚시 견인기인디 낚시할 때 작은 도구들 흘릴까 걱정하는 분들 귀 쫑긋해야 해요. 요 견인기가 있으면 작은 장비들을 몸에 지니고 다닐 수 있는디 코드가 팔십육 센티미터 늘었다 다시 들어가니까 겁나게 편야. 폴리에스터 코드에 삼공사 스테인리스 스틸 스프링이라 바닷물에도 녹슬 걱정 없이 튼튼하고 후퇴력 사십오 그램에 칠십오 그램 무게까지 버텨주니 웬만한 도구는 다 달 수 있구먼. 카라비너로 조끼나 벨트에 달아놓으면 장비 잃을 염려도 없고 요긴한 녀석인디 낚시를 스마트하고 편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 요 붐낚시 알지원 견인기 한번 눈여겨봐야 해요. 아주 요긴한 녀석이요.
이번 제품은 광섬유 운동화요. 남녀노소 누구나 신을 수 있고 우리 애들 엘이디 신발로 밤에도 환하게 깜빡여주니까 아주 신기하고 좋구먼. 광섬유 천으로 되어 있고 유에스비 충전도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진짜 요긴하고 가볍고 발도 편하고 열한 가지 다양한 색상으로 화이트, 블랙, 핑크 이런 예쁜 색깔도 잔뜩 있는겨. 탄성 단독 밑창이라 애들이 신고 뛰어놀기도 좋고 아주 제격이요. Heelless 롤러 스케이트 신발처럼 바퀴 달린 것도 있어 애들이 아주 그냥 정신 못 차리고 좋아할 거요. 유아부터 성인까지 유로 사이즈 이십오에서 사십육까지 다양하게 나오니까 온 가족이 같이 신을 수도 있고 패션으로도 아주 딱이요. 아주 발랄하구먼. 이번 제품은 차 안 정리 안 돼서 골치 아팠던 분들 귀 쫑긋할 요긴한 녀석인디 바로 차창에 다는 만능 보관함이요. 운전 중에 폰 어디다 둬야 할지 커피 쏟을까봐 걱정됐던 분들한테는 아주 딱인 물건인디 문틈에다 쏙 끼우기만 하면 되는 아주 간단한 방식이고 에이비에스랑 티피알 같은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서 오래 쓸 수 있는겨. 창문 올리고 내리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고 아주 깔끔하게 설치되는 거요. 컵홀더는 스프링 탄편이 있어 컵이 흔들림 없이 고정되고 전화기도 제자리에 딱 꽂아둘 수 있고 충전 구멍도 있어 아주 쓸모있구먼. 지갑이나 차키, 동전 같은 자잘한 물건들 여기다 넣어두면 딱이고 필요한 거 손만 뻗으면 바로 닿으니께 운전이 한결 편해지고 깔끔해질 거요. 두께 다른 폼 패드도 같이 줘서 차종 상관없이 튼튼하게 딱 고정되고 아주 실한 물건이요. 차 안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 요만능 보관함 한번 꼭 눈여겨봐요. 이번 제품은 우리 스마트폰하고 태블릿 딱 세워두고 쓰기 좋은 알루미늄 합금 전화홀더 스탠드인디 아주 요긴한 물건이요. 바닥이 통 알루미늄 합금의 두께도 삼 밀리미터나 되니까 무게감도 딱 잡히고 중심이 야무지게 고정돼서 흔들릴 걱정은 없고 이중 축으로 각도도 백팔십 도까지 마음대로 자유롭게 조절되고 눈높이에 딱 맞게 높이도 조절할 수 있는디 접으면 아주 납작해져서 가방에 쏙 넣고 댕기기 편하고 우리 집이나 사무실 책상 어디에 놔도 딱이요. 폰 닫는 홈이랑 밑바닥에 미끄럼 방지 실리콘 패드가 꼼꼼하게 딱 붙어 있으니까 내 기기들 미끄러지거나 긁힐 걱정은 싹 없고 충전할 때 선 빼는 구멍이 딱 뚫려 있어 깔끔하고 스크래치 방지 패드까지 붙어 흠집 날 일도 없는겨. 작은 휴대폰부터 아이패드 맨키로 십오 점 육 인치 큰 태블릿도 다 올릴 수 있으니까 이만하면 진짜 만능인 거요. 어떤 스타일은 또 삼백육십 도로 돌려가며 쓸 수도 있는디 손이 자유로워지니까 밥 먹으면서 영상 보거나 영화 볼 때, 주방에서 요리 레시피 보면서 따라할 때, 온라인 수업 듣거나 화상 통화할 때 얼마나 편한지 몰라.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 놔도 잘 어울리고 책상에도 딱이요. 이번 제품은 캠핑 좋아하는 분들 귀 쫑긋할 가스 스토브인디 아주 작고 접이식이라 가방에 쏙 넣어 다니기 편이야. 근데 몸집은 요래도 사천 와트 고출력의 스프레이 플레이트 다섯 개라 야외에서 뭘 끓이든 볶든 시원시원한겨. 여러 냄비 호환되고 캠핑, 등산, 백패킹에 찰떡이고 스테인리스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튼튼하고 오래 쓰고 녹 걱정 덜이야. 불도 버튼 한 번이면 되는 전자 점화라 쉽고 빠르고 보관 가방까지 딱 주니까 이만한 녀석이 없구먼. 스마트하게 야외 요리 즐길 분들 이 스토브 꼭 써봐야 해요.
이번 제품은 운전할 때 팔 둘 데 없거나 물건 놓을 데 없어 불편했던 거 확 해결해줄 자동차 팔걸이 상자요. 다양한 색깔로 자기 차 분위기에 맞춰 고를 수도 있고 크기는 이십삼 점 오에 팔에 팔 점 오 센티미터에 최대 사십 센티미터까지 높이 조절도 되니 팔길이나 자세에 맞춰 편안하게 쓸 수 있는겨. 고급 피유 가죽에 튼튼한 스테인리스 기둥으로 아주 고급져 보이고 만져보면 더 맘에 쏙 들가요. 무게는 영 점 구칠 킬로그램 정도 되고 모든 차에 잘 맞는 만능이라 내 차에도 딱이고 운전석, 조수석 어디든 쓸 수 있고 설치도 복잡하게 뭐 만질 것 없이 의자하고 콘솔 틈새에 쏙 끼워 넣기만 하면 끝나고 시트 조절도 방해 안 되니 걱정할 필요 없구먼. 팔걸이가 조절되니까 장거리 운전할 때 팔 편하게 대고 가면 피곤한 것도 덜하고 운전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 핸드폰, 지갑, 담배, 열쇠 등 운전하면서 필요한 잡동사니들 다 여기다 넣어두면 이리저리 찾을 필요 없이 아주 편하게 꺼내 쓸 수 있고 아주 요기냐. 끝난 줄 안겨? 아직 아니요. 진짜 배기는 아직 꺼내지도 않았구먼. 고수들만 알아본다는 진짜 꿀템들인디 지갑을 위협할 수 있으니 용기 내서 봐야 할 거요. 좋아요 한번 찰지게 누르고 이어지는 영상을 클릭하면 딱 나오는구먼.